안녕하세요, 형광펜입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간단하게 찍을 건데 뭘 찍을 거냐면은 스노우보드 타면서 발목, 종아리, 정강이가 아프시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 아픈 분들 위해서 왜 아프게 되는지, 그 아픔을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찍겠습니다. 저희 발 한번 찍어주세요. 저희가 보통 신뱅이라 그리는 저기 앞에 정강이 부분이 아픈 이유는, 저희가 basic carving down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heel turn down 할 때 뒤로 앉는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몸이 앞으로 이렇게 정강이 쏠리게 돼요. 이렇게 앉게 되면서 여기 부츠하고 정강이 부분이 눌려서 저희가 흔히 말하는 신뱅, 여기 부분이 아프게 되죠. 그리고 이제 발목이 아프다는 분들, 발목 같은 경우는 여기 제가 마찬가지로 basic carving 때 말씀드렸지만 heel turn에서 toe turn으로 엣지 체인지를 할 때 제가 계속 이렇게 통으로 그대로 넘어가는 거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그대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대로 넘어가지 못하고 발목을, 여기 발목 찍어주세요. 여기 발목을 이렇게 구기면서 넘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발목을 구기면서 넘어가게 되면 당연히 발목이 접히기 때문에 아프게 돼요. 이 얇은 발목으로 저희의 많은 체중을 지탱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통으로 넘어가세요. 이렇게 통으로 넘어가셔야 되지 이렇게 구기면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이거는 요즘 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건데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다운을 할 때 이렇게 의도적 발목을 이렇게 모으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그 각도대로 이렇게 내려가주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발목을 모으면서 모으면서 이렇게 다운을 주다 보니까 여기가 발목이 눌려서 아프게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신뱅, 정강이 부분이 아픈 이유와 우리 발목 부분이 아픈 이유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heel turn down 할 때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부츠에 내 몸이 기대지지 않게 다운 연습하시고, toe turn 같은 경우도 넘어가고 다운할 때 여기 부츠를 구기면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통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연습 많이 하시면은 통증 해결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끝!